제십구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대상 소녀시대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제십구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대상의 영광은 소녀시대에게 돌아갔습니다.
소녀시대. 네, 소녀시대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자, 그리고 오늘 시상을 위해 수고해주신 송대수 대표님, 요리 대표 이사장님과 한채영 씨에게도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소녀시대 여러분. 자, 오늘 또 그 전에도 상을 탔는데 또 오늘 이렇게 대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자, 모두 다 올라오시고요. 제십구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대상의 영광은 우리 소녀시대에게 돌아왔습니다.
네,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
어, 일단 작년에 이어서 또 이렇게 연초에 이천십 년 초에 어, 좋은 결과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어, 우리 에스엠 식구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정말 저희 소녀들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수만 선생님, 그리고 김영민 사장님, 그리고 정창환 이사님, 그리고 또 많은 이사님들, 네.
네, 그리고 식구분들 감사드립니다.
감사드립니다.
네, 또 말씀하고 싶은 분 말씀하세요.
네.
예.
네, 어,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싶고요.
예.
그리고 소녀시대를 위해 어, 한국뿐만 아니고 아시아에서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너무 사랑하는 가족, 그리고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 아홉 명 <laughs> 너무 사랑하고 또 감사합니다.
네.
어, 네, 지켜봐주세요.
그리고 또
소녀시대 항상 초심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예. 네, 몇몇 분들이 또 뒤에서 울고 있었어요. 예, 우리 저 동생들이. 우리 오늘 그 대상을 탈 줄 알았어요?
아니요, 진짜 몰랐어요.
아니요, 저희.
아, 그래요?
지금 테이블에 앉아있으면서 다 같이 손 잡고 있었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. 오늘 너무 기쁜 날인 것 같아요.
네.
네.
오늘 정말 아까 다 수상소감 다 얘기 못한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, 예.
네, 그 누구보다도 어, 십 년이 다 돼가는 이 긴 시간 동안 함께 달려와준 우리 여덟 명의 멤버들 너무 고맙고, 어, 우리 소녀들을 소녀시대로 만들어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, 그리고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, 그리고 저희 회사 가족분들, 멋진 선배님들, 그리고 후배님들 고맙습니다.